삼성전자 비스포크 삼백십삼 리터 스탠드형 삼 도어 김치냉장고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깔끔한 코타화이트 색상이 주방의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주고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해줘요. 삼백십삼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도 함께 보관할 수 있어요. 특히 삼 도어 디자인이 효율적인 수납을 가능하게 해주고 김치 플러스 기능 덕분에 신선함이 오래 유지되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설치 서비스도 빠르고 친절해서 사용법 설명까지 챙겨주시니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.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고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뚜껑형 김치냉장고 백이십육 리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디자인은 깔끔하고 세련돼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. 특히 뚜껑형이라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내부 공간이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넉넉하게 김치를 보관할 수 있답니다. 냉각 성능은 기대 이상이에요. 다양한 보관 모드 덕분에 김치가 바삭하게 유지되고 맛도 정말 좋아요. 설치 서비스 또한 친절하고 꼼꼼해서 믿음직스럽고 소음도 거의 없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결론적으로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난 이 제품은 김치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삼백이십팔 리터 스탠드형 삼 도어 냉장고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많은 리뷰어들이 이 제품의 빠른 배송과 설치 서비스에 감동했다고 하네요. 하루 만에 설치가 완료되어 급하게 필요한 분들에게 안성맞춤이에요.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깔끔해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평이 많습니다. 넉넉한 용량 덕분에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를 보관하기에도 좋답니다. 특히 각 칸마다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반찬과 김치를 따로 관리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소음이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소비자들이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. 아쉬운 점은 김치통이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인데 기존 김치통을 재사용하거나 별도로 구매하면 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총체적으로 이 제품은 성능과 가성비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